십일 일째 사공간 수학. 버스를 타다, 타다, take 버스를 a bus, take a bus. 제일 차 세계대전 the first 세계대전 World War. 웃는 얼굴 그대로 가면 되겠죠. A smile, 그래서 smiling. 얼굴은 뭐죠? 그렇죠. Face, a smiling face. 내게 곧 전화할게. 누가 한다는 거죠? 내가 한다는 거죠. I'll 뭘 한다는 거죠? 그렇죠. 뭐뭐 한다. 전화를 한다는 거죠. I'll call. 누구한테 하죠? 그렇죠. You. 언제 하죠? 곧. Soon. I'll call you soon. 내가 네 개. 그렇죠? 아, 이거 글씨 틀렸네요. 요거는 네 개니까 이렇게 써야겠죠? 나는 네게 곧 전화할게. I'll call you soon. 이번에는 이야기를 하다. 쉽죠? Tell. 이야기, a story. Tell a story. 말합니다. 무엇을? 이야기를. Tell a story. 만나서 반가워. 대한민국 국민이면 다 알죠? Nice. Nice. 뭐죠? 만나다? Meet. Nice to meet you. 좋다는 거죠. 만나서 누구를? 너를. 쉽죠? 또 하나의 문제. 또 하나의 another. 문제는 뭐죠? 그렇죠. Problem. 같은 반. 그대로 가면 되겠네요. 같은 반.
the same class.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, 뭐뭐 동안, for, 그죠? 어떻게 해요? 오랜. 그래서 for such a long time. 오랜 시간, a long time. 그렇게 such 뭐뭐 동안 for 동안에 그렇게 오랜 시간 for such a long time. 여기로 오다. 오다를 먼저 말하겠네요. Come. 맞죠? 어디로 와요? 여기로. Here. Come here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